기본적인 1차 방정식은 아실 테니까 이제 이 1학기 기말고사 범위인 연립방정식부터 공부할게요. 보통 연립방정식이라고 하면 미지수가 두 개인 방정식이 연립주택처럼 1층, 2층 나눠져서 있는 거죠. 그 기본은 일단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입니다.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대표적인 형태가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꼴이죠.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라는 것을 만족하는 x, y는 무수히 많은데 그 중에서 그것들을 표현하는 방법이 바로 순서쌍을 이용해서 나타내는 것이죠. 이렇게. 자, 그리고 그것들의 해를 구하는 것을 방정식을 푼다라고 표현합니다. 이 단원에서 중요한 것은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라는 개념이 중요합니다. 기본꼴은 ax 플러스 by 플러스 c라는 거 기억하시고, 자, 이제 이 단원의 핵심은 바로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1차 방정식이죠. 연립 방정식. 두 개 이상의 방정식을 한 쌍으로 묶어서 나타낸 것이 연립 방정식이라는데, 연립이란 말 아까도 말했지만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꼴, 이게 하나의 1차 방정식이고, 이와 비슷하게 생긴 a-x 플러스 b-y 플러스 c-는 0, 이런 또 다른 방정식이 연립주택처럼 1층, 2층처럼 이렇게 있어서 연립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이죠. 연립방정식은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을 하고, 연립방정식의 해는 이 방정식의 해이면서 이 방정식의 해인 것이죠. 1번 방정식의 해도 무수히 많고 2번 방정식의 해도 무수히 많은데 그것과 1번과 2번의 교차점이 되는 것을 우리는 이 연립방정식의 해라고 합니다. 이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은 일단 뒤에 다양한 방법이 나오지만 여기서는 개념을 푸는 방법이고, 첫 번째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y는 6이라는 방정식을 풀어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 순서쌍이 있을 텐데요. 그리고 밑에 방정식을 풀면 또 여러 가지 순서쌍이 있는데 이거 두 개가 동시에 만족하는 것을 우리는 이 연립방정식의 해라고 하고, 이렇게 답을 내는 과정을 우리는 연립방정식을 푼다라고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